내년도 최저임금 결정 시한인 유월 이십구일이 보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최저임금위원회 특집으로 보내드립니다. 유니온뉴스, 최저임금 내년에 얼마래니? 진행을 맡은 김민수입니다. 지난 사월 삼십일 제십 대 최저임금위원회가 새롭게 구성되었습니다. 올해 경우에 특히 청년과 여성 서비스, 비정규직, 소상공인 등 최저임금 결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당사자 대표들이 최저임금위원회에 대거 참여함으로써 예년보다 한층 날카로운 논쟁이 벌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종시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 임경지 기자를 연결하여 최저임금위원회의 생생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유월 사일과 십일일 양일간 열린 최저임금위원회 전원회의에서는 최저임금의 합리적이고 투명한 심의를 위한 제도 개선 방안이 집중적으로 논의되었습니다. 노동자위원들은 최저임금위원회에서 사용하는 소득분배율에 관한 공식 통계를 현행 중위임금 기준뿐 아니라 평균임금 기준 또한 함께 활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최저임금 심의 기준이 되는 생계비를 혼자 사는 사람의 가계부에 국한시키지 말고 이, 삼 인 가족의 가계부 수준까지 고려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최저임금의 합리적인 심의를 위해 기초통계를 풍부히 하자는 노동자위원들의 제안에 대해 공익위원들도 공감대를 밝혀 좋은 결과가 예상됩니다. 한편 노동자위원들은 현재 최저임금위원회가 논의 과정이 공개되지 않고 밀실에서 운영되고 있음을 지적하며 최저임금위원회 논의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모았습니다.
이분들이 최저임금이 중요하다는 것도 알고 지금 최저임금 수준의 어떤 자기 생계를 꾸려가기 대단히 각박하다라는 것도 호소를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최저임금이 어떻게 결정되고 있는지, 심지어 지금 최저임금위원회라는 곳이 있는지, 그리고 최저임금을 지금 내년도 최저임금 지금 결정하고 있는 과정이 있는지, 세종시에 최저임금위원회라는 것이 있는지 이런 것도 전혀 아는 바가 없었습니다.
노동자위원들은 유월 십일일 전원회의에서 최저임금위원회 회의록을 심의기간 중에 즉각 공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최저임금위원회 논의과정 공개에 대한 사용자위원들의 반발이 만만치 않아 난관이 예상됩니다. 최저임금위원회 투명성 강화에 관한 논쟁은 다음 십팔 일 제오 차 전원회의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한편 최저임금위원회에 들어오는 배석자의 인원 문제를 놓고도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사용자위원들은 종전 배석자의 규모가 네 명으로 제한되어 있다며 추가로 들어온 청년유니온과 비정규센터의 배석자들은 세종시 회의장에서 퇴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최근 사장님 일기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정준영 정책국장의 증언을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그 즐거운 마음으로 사장님과 출장을 갔을 뿐인데 갑자기 지난 십일 일 회의에 사용자위원들이 배석자 문제를 들고 나오면서 퇴장을 요구했습니다. 노동자위원들이 아니었다면 사지를 붙잡혀서 회의장 바깥으로 끌려 나갈 뻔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다가오는 십팔 일에는 제오 차 전원회의가 열릴 예정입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노동자위원과 사용자위원 양측이 최초의 임금 요구안을 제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노동자위원들이 만 원의 요구안을 들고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사용자위원들이 최초 요구안으로 얼마를 제시할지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사용자위원들은 이천팔 년부터 매년 동결을 요구하거나 심지어 인하를 요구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이제, 이제 십팔 일부터는 본격적인 임금 협상에 들어가게 됩니다. 뉴스를 지켜보시는 모든 분들의 관심과 지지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최저임금위원회 특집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유니온뉴스, 최저임금 내년에 얼마래니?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